안녕하십니까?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살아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여전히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 주셔서 하늘의 은혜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을 늘 잊지 않는 믿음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 편을 선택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세상에는 참 여러 이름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좀 찾아봤더니 황금 독수리 온 세상을 놀라게 하다, 이런 이름도 있어요. 팔십오 년생인데 음, 이름이 뭐 아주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습니다. 고추양, 백김치, 임신중, 실제 있는 이름들입니다. 하지마, 하지만 <laughs> 엄청난, 그 다음에 뭐 변태랑, 송아지, 또 뭐 허, 허달려, 이토요, 채소쌍녀, <laughs> 뭐 이런 권태녀, 뭐 이런 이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드름, 뭐 이런 이름도 있고요. 세상에 수많은 종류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름들 속에 오늘 누구의 이름도 있어요? 나의 이름도 있습니다. 어, 제 이름은 좀 자랑스러운 이름, <laughs> 제 혼자 스스로. 어, 저는 정, 제 명이죠. 어, 이 정자는 나라 정자를 씁니다. 그리고 가운데 제자는 있을 제자를 쓰고요. 뒤에는 밝을 명을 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가 말하기를 하늘나라에 있을, 있는 빛을 뭐 닮은 뭐 이런 <laughs> 그런 의미로 함께 생각을 해봅니다. 저, 저 스스로 그렇게 저는 하늘나라에 있을 작은 빛이다 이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삽니다.
아멘.
아, 우리 가, 각자의 가진 이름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부분을 오늘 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통해서 함께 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말 세상에 중요한 이름이 있지만 아버지, 아버지처럼 친근감 있고 또 뭔가를 함께 나누는 그런 특별한 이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문에서 첫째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아버지라는 이름은 특별한, 특별한 관계의 의미가 있고 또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는 그냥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족관계로, 가족관계로 함께 살아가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제안을 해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그렇지 않은 길로 이렇게 나가는 모습들을 봅니다. 아, 주기도문을 이렇게 예배 후에 많이 외웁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치 주기도문은 그냥 예배를 끝내기 위한 하나의 형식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냥 외워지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기도문은 그냥 생각 없이 예배를 끝마치기 위한, 서둘러서 마치기 위한 어떤 기도가 아니라 이 기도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중심이요 핵심, 신앙생활의 어떤 핵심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눌 것인데요. 하나님의 이름, 특별히 구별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를 조금 생각해, 제가 생각하는 범위에서 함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름은 다른 것을 구별하는, 다른 것과를 구별하는 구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은 다른 사람과 구별을 합니다. 제가 어제 삼육 서울병원을 갔는데 거기에 김정선, 우리 병원에는 김정선이 백이십육 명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름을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저, 제가 이제 환자로 갔는데 그 간호사가 정재명 맞습니까? 끊임없이 확인하더라고요. 또 다른 간호사가 오면 또 이름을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 이름은 확인하는 어떤 다른 사람과 구별하는 하나의 확인을 하는 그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이름은 그분의 품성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나는 온유하고 거룩하고 온유하고 이런 품성을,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이런 하나님의 품성을 그분의 이름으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도, 그분의 하나님의 이름도 거룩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올 때 그것을 이렇게 마구 사용하지 않고 씻고 목욕을 하고 난 다음에 그걸 펼치고 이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유대인들은 율법주의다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어떻게 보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만큼은 옳은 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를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건 중요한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유대인들은 그런 어떤 행위적인 것은 아주 철저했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중심에서의 하나님께 향한 마음은 삐뚤어져 있는 부분들을 봅니다. 이건 또 잘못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도 거룩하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그 이름을 거룩하게 여긴다는 것은 그분에 대한, 그분을 이야기할 때나 어떤 상황이든지 존경심을 가지고 이렇게 대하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옛날에 뭐 그 왕의 앞에 나갈 때 왕의 이름을 함부로 이렇게 부르지도 않고 하는 것들 우리가 보죠. 그것도 다 존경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느 안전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함부로 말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칭호나 명칭을 경솔하게 사용하는 것은 이건 정말 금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oh my God 이런 말도 너무 <laughs> 쉽게 쓰는 것 같아요. 이거는 좀 그 평상시 생활에서도 미국 사람들은 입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 보입니다. 그들의 전혀 신앙이 없는데도 그런 말들을 너무 이렇게 경하게 쓰는 모습들을 봅니다. 근데 여기 아까도 제가 표현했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외관상으로는 최대 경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의 이름을 계속적으로 모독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모습을 오늘날 우리가 확인할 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그, 그, 그들이 경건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고 그분의 이름을 모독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오늘, 오늘날 우리가 그들의 이렇게 글들을, 유대인들의 모습들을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한 외관상으로는 최대로 경건을 나타내고 있지만 그들의 생활 속에서는 이름을 모독하는 행동을 계속해왔던 모습들을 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유대인들의 행동에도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났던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특별한 이름을 또 받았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 어, 한 번은 이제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칠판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썼어요. 그리스도를 아주 크게 쓰고 뒤에다가 인을 작게 썼습니다. 그리고 또 한 글씨를 썼어요. 밑에는 그리스도는 작게 쓰고 뒤에는 인을 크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저보고 읽어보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그리스도인, 다음 거 읽어봐. 그래서 그리스도인 이렇게 읽었어요. 그랬더니 잘 읽었다고 표현해 주시면서 설명을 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는 좀 크게 나타내고 나는 조금 아주 보일락 말락 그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뭘 어떻게 하고 있느냐 하면 그리스도는 아주 작게 나타내고 이는 아주 크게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잘못된 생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생활들을 많이 살아가요. 말로는 무슨 인인데? 그리스도인인데 실제 생활에 있어서는 그리스도보다는 자기가 막 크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내 자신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때 내 자신이 그분의 이름을 존중하고 사랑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막 대하면서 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먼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분의 이름은 내 삶을 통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입니다. 내 삶의 행동이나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과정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그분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오늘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교회 증언 일 권 사백십 쪽에 거룩한 천사들은 많은 사람들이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나타내는 불경한 태도를 불쾌 여기고 심히 못마땅하게 여긴다. 천사들은 가장 큰 경외심으로 그 거룩한 이름을 부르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말할 때에는 언제나 얼굴을 가리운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들에게 너무도 거룩하기 때문에 가장 큰 존경심으로 그 이름을 말한다.
그분의 이름은 존경을 받기에 합당한 이름이에요. 그죠? 이 땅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 큰 희생을 나타내신 특별한 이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는 이제 그 그제 그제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좀 가까운 곳에 텐트를 치고 시, 고향을 못 가서 그것을 이제 좀 달래느라고 텐트를 치고 이제 일박을 했습니다. 이 텐트가 좀 구박을 받으면서 샀어요. <laughs> 조금 비싼 건데 뭐 좀 크기가 삼 미터에 오 미터 크기입니다. 그래서 한 여섯 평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우와.
큰 텐트를 하나 사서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그 텐트를 걷었어요. 걷다가 갑자기 그 텐트의 철사가 제 손을 파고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철사가 이렇게 있는데 이 옆에 이 철사하고 똑같은 모양이 손을 파고 들어가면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 아팠겠다.
그래서 갑자기 그 거대한 텐트, 이십사 킬로그램 되는 거대한 텐트와 제가 하나가 돼버렸습니다. 이게 이제 텐트의 고리가 이렇게 그 끈으로 돼, 끈이 이렇게 미싱이 돼서 떨어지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마도 제 혼자 그것을 하다 놨으면 만약에 산골짜기 전화도 안 되는 곳에 혼자서 그것을 하다가 그런 사고가 있었으면 그 텐트하고 저는 이게 하나가 돼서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뭐 자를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제 가족들이 함께 있었고, 그래서 가위로 끊어서 이제 이 철사가 달린 것을 가지고 이제 응급실로 갔습니다. 근데 응급실에 갔더니 순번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응급실에. 뭐 이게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두 시간을 기다려가지고 순번대로 들어가서 이제 이걸 처리를 하는데, 참 감사한 것은 제가 이것을 통해서 교훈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자꾸 뭐에 관심이 있어요? 그 집, 그죠? 땅, 재물, 요것에 관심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거대한 텐트하고 연결을 해보니까 이 텐트가 아무 가치가 없더라고요. 그거하고 붙어 있는데 오히려 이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텐트에서 이제 그 제 손으로 들어간 그 철사하고 그걸 연결해서 가지고 다니는데, 이 뺄 때까지 제 몸에 한 세 시간 동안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이게 도대체 거치장거려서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참 이 땅의 것은 아무 하찮은 것인데 거기에 애착을 가지고 있다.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참 큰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한 것은 이걸 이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뭐 이렇게 신경이나 이런 거 전혀 손상 없이 꽤 깊이 상처가 났는데도 이렇게 아무 손상 없이 그냥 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치료하러 계속 오십시오. 그래서 제가 제가 병원에 근무하는데 그 제 있는 병원에서 해도 되죠? 그랬더니 어디 근무하냐요? 그래서 에덴요양병원이라고 그랬더니 사실 삼육서울병원을 갔거든요. 그랬더니 아유, 그 사슴의 동산 가서 치다 그랬구만. 이렇게 그 담당 과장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사슴의 동산은 지금 문을 못 열어서 어, 그, 그곳은 아니지만 말이죠. 근데 아무튼 제가 느낀 것은 정말 이것은 가치가 없는 것이 제 몸에 붙으니까 이거는 이 아무런 그냥 소중하게 여겼던 것인지 모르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느끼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살아가면서 아무 가치가 없는 이름, 아무 가치가 없는 물건, 아무 가치가 없는 것에 목숨을 거는 때가 너무 많아요. 결국 그것이 가치 있다고 여기고 소중하다고 여기지만 그것은 결국 내게는 하늘 가는 길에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임을 결국 느끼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빌려주신 특별하신 은혜, 그분의 특별하신 사랑의 어떤 흔적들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근데 이것을 너무 사랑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교리문 일 권 백구십팔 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지 않고 간직하고 있는 자는 모든 면에서 하나님께 속한 것에 불성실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냥 잠깐 빌려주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뭐하고 살아갑니까? 이건 절대적으로 다른 사람이 건드릴 수 없는 나의 영역이고 내가 사랑하는 것으로 이렇게 딱 정해서 그것이 내게 전부인 것처럼 하나님도 둘째인 것처럼 그렇게 생활하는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 생각적으로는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이 더 우선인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근데 행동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우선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내가 사랑하는 것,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더 우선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는, 그래서 그분의 이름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그분을 거룩하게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런 일에 장애가 되는 수많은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라고, 선물로 주신 것에 대한 오해, 그분이 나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한 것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 그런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게 하는 장애가 되게 만드는 그런 삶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지 못하는 삶, 그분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게 살아가는 삶들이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에서 너무나 많다는 사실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귀중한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아멘.
어, 여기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육 이백사십삼 쪽에 하나님의 이름에도 순종의 뜻을 보여야 한다. 그 이름을 가볍게 생각 없이 입 밖에 내서는 안 된다. 기도하는 중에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필요 없이 여러 번 반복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 예를 들면 필요 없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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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막 계속 아버지 이름만 부르는 때가 있어요. 그렇게 물론 심경을 하나님께 향해서 그렇게 부르는 것도 있지만 습관적으로 아니면 그냥 그 기도 다른 말은 생각 안 나서 그러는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그렇게 그 이름을 너무 가볍게 가볍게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하는 그런 것들은 오히려 피해야 할 부분이다 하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호를 존경하는 마음과 두려움으로 사용해야 할 것을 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두 말을 겹쳐서 사용하고 기도 가운데서 그 거룩하신 성호를 경솔하고 부주의한 태도로 사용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불쾌하게 하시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대주대 되심을 깨달은 자들은 입술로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 거룩한 두려움으로 할 것이다. 하나님의 성호를 부를 때는 그것이 막 거듭거듭 부주의하게 사용되지 않도록 최고의 존경심으로 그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습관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드릴 필요가 있고요. 실물교훈 삼백십이 쪽의 말씀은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이곳에 계신 분들도 이 말씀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께 바칠 때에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연합되고 우리의 뜻은 그분의 뜻에 합병되고 우리의 정신은 그분의 정신과 하나가 되고 우리의 생각은 그분에게 사로잡히게 되어 마침내 우리는 그분의 생애를 살게 된다. 오늘 그분의 이름을 거, 그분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수 있는 것은 그분과 하나가 되고 우리의 정신이 그분의 정신과 하나가 되고 우리의 생각이 그분에게 사로잡히게 되고 우리의 뜻은 그분의 뜻과 합병되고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연합되는 그런 생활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연합된 아름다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자신에게 축복이 되는 경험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 쓸데없는 텐트가 제 몸에 붙었을 때 거치장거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서 소중한 것이라고 여겼던 수많은 것이 어쩌면 거치장거리는 것인데 하나님께로 나가는 연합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아무 쓸모없는 것인데 그걸 너무 움켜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그래서 그것을 좀 놓고 놓고 하나님과 연합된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된 그런 축복들을 함께 누림으로 그분의 이름이 존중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먼저 우리가 그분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 다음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분의 이름을